자, 조선 후기에 대해서 우리가 풍속화까지 공부를 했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감상보고서 때 공부를 했었던 진경산수화, 자, 겸재정선의 그림을 먼저 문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문제 4번에, 자, 이 작품은 조선 후기에 제작된 진경산수화의 대가 겸재정선이 76에 그린 작품이다. 자, 한여름 소나기가 지나간 뒤에 비에 젖은 산을 그린 건데, 일기 변화에 따라서 섬세하게 포착한 실력에서 그의 천재성이 드러납니다. 자, 국보 제 216호로 지정이 됐네요. 자, 이 작품명은 무엇일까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가 이미 이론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작품에 대한 제목을 아마 알 겁니다. 자, 작품 제목은 인왕제색도가 되겠죠. 자, 우리가 조선 후기의 진경산수화로 배웠었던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진경산수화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가 좀 작게 지금 편집이 돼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진경산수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지금 정리가 돼 있는데요. 자, 진경산수화는 자, 실제 경치, 자, 실경에 화가의 감성을 더해서 새로운 예술 형식의 산수화를 탄생시킨 작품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왕제색도는 우리가 사실은 이론 시간에 자세히 살펴봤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죠. 자, 그러면 다음 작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겸재정선의 박연폭포라는 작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겸재정선의 박연폭포는 1750년에 제작된 작품으로 종이에 그려진 게 아니라 비단 위에 수묵화로 표현된 작품입니다. 자, 이 작품은 정선이 북한 개성 지역을 여행을 하면서 직접 보고 그린 그림입니다. 역시나 진경산수화에 해당되는 작품이고, 자, 밑에 여기 설명을 한번 보시면은, 자, 겸재의 진경산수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진경산수는 실경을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자, 실경 플러스, 자, 회화적으로 재해석해서 그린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실제 경치를 우선 보이는 그대로 그립니다. 작가가. 자, 남종화법. 자, 우리가 남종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때 들어봤었는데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중국의 남종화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남종화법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자, 그 남종화법은 우리나라의 산천에 맞게, 우리나라 산세에 맞게 그 알아서 적용을 해서 그립니다. 자, 그리고 사실적으로 그리는 거에 더해서 그 작가가 그 실경을 보고 느끼는 감흥 또는 이제 자기가 받은 감동을 플러스 알파로 해서 이제 같이 그립니다. 이게 바로 진경산수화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밑에 설명을 한번 보시면은, 자, 수직으로 뚝 떨어지는 폭포의 이 물줄기, 이게 굉장히 강조가 지금 된 채로 표현이 되어 있고, 자, 이 밑에 여기 연못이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그 양옆으로 이게 되게 눈에 들어옵니다. 바위랑 이게 지금 자세히 보면 나무입니다. 자, 이런 나무들이 아주 진한 농묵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자, 폭포가 쭉 떨어지고 있는 이 연못은 심원법으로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연못 가운데 바위, 자, 이 바위는 평원법, 그리고 암벽과 나무, 자, 금방 제가 농묵이라고 설명을 했었던, 자, 이 부분은 고원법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고원법과 그 부감법에 대해서 아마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때 인왕제색도 얘기를 할 때 그 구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처음 보는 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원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데 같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다시. 자, 심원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높은 곳에서 멀리 내려다보는 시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멀리 내려다보기 때문에 그 만약에 산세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겹겹이 쌓여 있는 그 산세의 그 풍경을 묘사할 때 활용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평원법이라는 거는 우리 직접 그리는 사람, 그 화가의 눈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가와 같은 시점. 자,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 그리고 고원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설명을 했었죠. 그 밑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시점이죠. 자, 그래서 이런 이제 여러 시점을 한 화면에 다 담았다라고 해서 이제 하나의 시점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시점이죠. 그래서 다시점이라고 지금 밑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겸재정선의 그 진경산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자, 다음 작품은 강세황이라는 사람의 작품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강세황이라는 사람의 영통동구라는 작품입니다. 자, 이 작품은 영통골 입구도라고도 하는데요. 그 강세황이라는 사람은 조선시대 화가인데 그 서화를 평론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자, 글과 그림에 대해서 그 평가를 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했는데, 자, 이 사람이 그 현재 이제 북한 쪽이죠. 개성 지방의 그 지역을 이제 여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자기 이제 부인이 죽고 나서 자, 혼자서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그렇게 여행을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이제 아름답다고 생각했었던 그런 풍경을 이렇게 그림으로 남깁니다. 그 그림으로 남긴 화첩을 송도기행첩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40대 중반쯤에 이제 제작을 했었던 그 화첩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보여지는 특징이 산도 산이지만 밑에 나와 있는 이런 바위 부분들. 자, 요런 바위 부분들이 그 명암법을 활용을 해서 이 나름대로의 입체감을 표현을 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자, 밑에 설명 보시면은 자, 바위에 각기 다른 색상을 이용해서 약간 청록색을 띠기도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입체감 있는 바위를 적절하게 표현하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우리 지금 조선 후기 작품에 대해서 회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죠. 자, 다음 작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예 작품에 대해서 한 가지 살펴볼 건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작품. 자, 조선 후기의 공예 작품입니다. 대표적인 공예 작품인데, 자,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자, 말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백자 무문 항아리라고 해서 달을 닮았다고 해서 달 항아리라고도 합니다. 자, 무문이라고 합니다. 백자 무문. 자, 무문이라는 거는 없다. 무엇이 없다. 자, 무늬가 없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작품은 자, 정제된 흙입니다. 고령토라고도 하는데, 자, 이거를 태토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런 흙을 이제 이게 일반적인 다른 흙하고 이제 어떤 점이 다르냐면 흙 자체가 굉장히 입자가 곱고 그 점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흙은. 자, 그래서 요런 흙으로 그 이제 형태를 만들겠죠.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 한번 구워내서 이제 단단하게 좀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반짝반짝한 유약을 입힙니다. 입혀서 그러고 난 뒤에 이제 한 번 더 구워냅니다. 재벌구이를 하는데, 한 1300도 정도? 1300도에서 한 1500도 정도에다 이제 굽습니다. 구워가지고 이제 완성을 하는 그런 이제 자기의 형태인데, 자, 이 도자기는 동그란 보름달을 닮았다고 해서 달항아리라고도 하고, 그 우리 조선시대 미술의 그 특징을 그대로 고스란히 가지고 있습니다. 소박한 아름다움, 그리고 좀 실용적인 특징. 지금 그 장식들을 다 배제를 했죠. 배제를 해서 아주 그 최소한의 형태만, 조형적인 요소들만 남아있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제작 방법이 나오는데, 자, 크기가 좀 제법 큽니다. 크기가 좀 커서, 자, 제작하는 방법은, 자, 이걸 한 번에 이제 물레에다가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각각 따로 만듭니다. 위에 부분이랑 밑에 부분을 각각 따로 성형을 해서 나중에 이제 두 개를 흙물로 이렇게 접합을 합니다. 접합을 해서 완성을 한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성형 방법이나 그런 이게 번조가 아니고 이게 좀 오타죠. 건조죠. 건조가 좀 어려운 편인데 그래도 이제 완성품은 아름답게 잘 나왔죠. 자, 그래서 백자 무문 항아리까지, 자, 조선 후기 우리 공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자, 다음은 문제 다섯 번째 문제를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다섯 번째 문제는 조선 말기 시대 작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작품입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선 말기로 이제 가서 문제 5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문제 5번 보시면은, 자, 아래에 나와 있는 작품. 자, 어디서 많이 봤습니다. 자, 요 작품은 추사 김정희라는 사람이 제주도 유배 생활할 때 그린 그림인데, 자, 이 이야기의 주인공을 여러분들도 압니다. 자, 애제자였죠. 자, 아주 아끼는 제자 이상적이 중국에서 아주 귀한 책을 구해다가 줍니다. 자, 그 이제 그 마음에 감동을 해서 추사 김정희가 답례로서 그려준 그림입니다. 자, 추운 겨울에 어떤 풍경을 그렸는데, 자, 그 이상적에 대한 고마움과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인품에 비유해서 그린 그림입니다. 자, 조선시대 문인화의 대표적인 작품인데, 자, 이 그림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알고 있죠? 자, 여기 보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세한도라는 작품이었죠. 그죠? 자, 이 작품에 대해서도 역시 자, 설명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사 김정희의 다른 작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자, 문인화의 대표적인 작품인데 추사 김정희, 역시나 추사 김정희의 부장난도 또는 불이선란도라는 겁니다. 자, 다른 말로 자, 글자가 엉망진창이네요. 자, <laughs> 불이선란도. 자, 참고하시고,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글자인지 그림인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글자가 많습니다. 지금 그림에. 자, 그리고 난이 한 개 딱 이렇게 멋지게 지금 중앙에 이제 배치가 돼 있는데, 자, 요 그림을 보면서 문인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인화라는 거는, 자, 문인, 글을 배운 선비들이죠. 자, 선비들을 중심으로, 자, 요 사람들이 이제 여가나 취미로 그림을 그린 거를 이야기를 하는데, 정신수양을 하면서, 자, 주로 이제 재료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수묵을 사용한다. 자, 수묵이라는 거는 물숫자, 먹묵자. 자, 먹을 사용해서, 자, 채색은 없죠. 그래서 색상이 없습니다. 오로지 먹의 농담으로 표현하는 그림이 수묵화입니다. 자, 그래서 수묵을 사용해서 사군자를 주제로 그림을 그린 게 문인화다. 자, 사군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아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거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자, 뭐냐면은, 자, 매난국죽이라고 해서 이 세 가지, 아, 세 가지래. 네 가지죠. 자, 네 가지 식물들을 통해서 선비의 기개나 지조를 상징적으로 나타낸 게 사군자. 자, 네 명의 군자로서 그 일컬어지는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입니다. 자, 요런 것들을 주제로 그린 그림을 또 문인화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밑에 이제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시서화가 일치한다. 자, 서화동원이라고 해서 글과 그림은 근본이 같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문인화 같은 경우에는 그리는 사람의 인품이나 학덕이 아주 잘 드러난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문자향 서건기의 표현을 중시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이게 직역을 하면 문자의 향기와 서책의 기운이라는 뜻입니다. 자, 문자향이라는 거는, 자, 향이 향기 향자죠. 그죠? 자, 그리고 서자라는 거는 글서자입니다. 글서자에다가 책권자. 자, 그리고 이게 기운 기자입니다. 자, 그래서 글과 책의 기운. 자, 이게 뜻이 뭐냐면은, 자, 이런 뭐 문자나 서책을 통해서 수양한 결과로 나타나는 고결한 품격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문인화의 이러한 그 의미들이 다 상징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조선 말기까지 우리가 문인화로 살펴봤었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 조선 말기 관련해서 그 그림 몇 작품 더 살펴보고, 자, 그 다음에 건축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시대는 다음 시간에 마무리가 되고, 만약에 뭐 우리가 원격 수업이 좀 더 진행이 된다면은 이제 근현대 미술로 넘어가서 그 이제 근현대 시대 때 이제 활발히 활동했었던 화가들이나 작품에 대해서 또 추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